울란바토르에서 한 북쪽으로 이렇게 아주 시골 외곽 지역이죠. 외곽 지역에서 오늘 하겠는데 상당히 춥네요. 여름인데도 불구하고. 자, 여기 보면 여기가 있고 또 판자촌처럼 된 집들이 되게 많아요. 옛날 이 근처가 좀 쓰레기 매립지 지역이라고 하네요. 여기 자, 보시죠. 자, 사람들이 또 진료를 하기 위해서 또 대기하고 있네요. 어우, 비가 오는데 오늘은 약간 쌀쌀한 날씨입니다. 한 기온 따면 12도에서 18도 요 사이 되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가 지하 1층에 이제 조제실로 지금 쓰고 있고요. 여기 약들 가져온 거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. 오늘 사용할 약들입니다. 주로 뭐 항생제, 뭐 감기약, 소화제, 관절염, 뭐 이런 치료제, 약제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. 어제 환자 쭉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조제도 많이 하셨을 거 아닙니까?
네네.
이 동네에 어떤 약들이 주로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까?
육류 섭취량이 많다 보니까 주식이 성인병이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. 고혈압약, 당뇨약, 뭐 고지혈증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가는 편이라고 봅니다.
네. 뭐 의료봉사 때 주로 많이 챙기는 주사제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주사제인지 좀 우리 노순례 간호사님 좀 알려주시죠. 네. 여기 보면
네. 네, 일단 여기 캐로민인데 이게 진통제 종류고요.
네네.
네, 안티모딕 이거는 그 진경제, 그러니까 배 아플 때 좀 쓰는 것 같고요.
네. 네네.
그다음에 이거는 에피네프린 응급 상황 때 예, 쓸 거고, 네, 맞습니다.
응급상황 때 이제 갑자기 뭐 심장이 멎거나 그럴 때죠.
이거는 네틸마이신이라고 아코신, 이거는 안티 종류고요.
네, 저 항생제.
네, 네.
네네.
그리고 이거는 맥페라는 위장 쪽 nausea 있을 때 좀 쓰고요.
아, 맞아요. 네, 네네.
그다음에 페니라민, 덱사.
네. 뭐 염증 이런 게 있을 때 많이 또 쓰이겠네요. 그죠?
예, 이거는 여성들한테 좋다고 합니다.
네. 아, 리주베.
갱년기 <laughs> 여성들한테.
아, 그래요?
그래서 리주베.
오. 주로 여기에 계시면서 주사 놓는 거죠?
네, 네, 맞습니다.
네, 잘 안 아프게 잘 놔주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그럼 치과 선생님들은 대체 이게 도구가 많이 필요한데, 그 치과에 가면 엄청나게 큰 도구잖아요.
그럼요. 예. 네네.
이걸 다 들고 갈 수 없다는 얘기죠.
네네네.
근데 그게 가능하다면서요?
요번에 이제 저희가 경기도 치과의사의 그 이름으로 구매를 한 블랙박스라는 국내 업체에서 만든 제품이고요.
네네. 네네.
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게 이동식 체어라고 하는데, 치과 체어라는 거는 이제 이런 치과 기구들이나 이런 게 작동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이제 치과 체어라고 하는데, 유니트 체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고요.
네네. 아, 아, 네.
요거는 이제 본체가 여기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서 물이 공급되고, 그다음에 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저게 컴프레셔라고 그래서 저기서 이제 그 압력을 공급해주는 걸 하고요.
네. 펌프네? 아, 네네네. 아,
그다음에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석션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석션이 있네요.
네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런 환자분들을 진료할 수 있는 이런 handpiece 종류 컴프레서랑 석션이랑 요게 이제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
자, 그럼 이 기기를 이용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는 건가요?
뭐 치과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습니다.
다 할 수 있어요?
네.
헉,
기본적으로 치아 삭제라든지 스케일링, 그 다음에 이제 석션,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.
네네. 자, 보통 이 의료봉사 오면 환자분들 주로 하는 일들이 어떤 게 가장 많나요?
뭐 가장 많은 게 뭐 발치, 그 다음에 스케일링, 그다음에 간단한 충치 치료 정도.
발치, 스케일링.
저희가 이제 장기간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신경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기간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저희가 섣불리 하기는 좀 어렵고요. 당일 혹은 하루 이틀에 끝날 수 있는 치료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
화이팅 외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네. 자, 오늘 26보건소는 이게 좀 독특하게 좀 못 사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와서 오늘 사람들이 가장 또 많이 있죠. 보이시죠? 지금 대기 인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여기 저 각 과별로 뭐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보겠는데, 한 방은 좀 이렇게 해서 지금 좀 주로 통증, 근육통, 팔, 다리, 뭐 어깨부터 해가지고 통증 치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주로 이렇게 초음파를 보고 있죠. 초음파를 보면서 환자의 어떤 상태를 좀 체크하고 있고, 엑스레이, 예, portable 엑스레이 아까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아주 잘 나오고, 차폐 벽이 없어서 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성형외과는 점 빼는 걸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코 쪽에 점을 지금 빼기 위해서 좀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외과는 아까 저 환자분들이 지금 와서 치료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가 소아과입니다. 또 아이들이 또 진료를 받고 있죠. 어제도 고생 많이 했죠.
아, 네.
네. 매번 이 약제팀들이 보면 약 분류한다고 새벽 3시까지 뭐 거의 잠을 못 자고 그런 걸 제가 지켜보고 있거든요.
너무 부피가 크고 무게가 무거운 걸 갖다가 6명밖에 안 되는 인원수가 그걸 나누게 하려니까 그게 육체적으로 힘들더라고요.
네네. 네네. 네. 아.
실질적으로 약 조제하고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은데 그거 분리하는 작업이 너무 어려웠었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많은 간호조무사님들하고 간호사님들하고 같이 동참해 주시는 청년들하고 너무 많이 도와주셔갖고 정말 감사했어요.
네네. 네. 아, 네.
제가 다 막 멍들고 <laughs> 부닥치고 긁히고 막 이랬거든요.
네. <laughs> 네.
박스 내리느라고. 그거 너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네. 아,
옮기는 게 너무 관건인 것 같아요.
그런 오늘도 고생 좀 해주시고요.
네, 네, 화이팅합니다.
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네. 자, 여기가 바로 환자를 이제 초진하는, 이제 분류하는 곳인데, 이 분류를 잘해서 이렇게 잘 보내야지만 환자들이 정확하게 또 치료도 잘 받고 하는 곳이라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주로 어떤 환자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?
우선은 기본적으로 저희 산부인과적으로 문제 있는 분들은 여성분들이 좀 많이 오시고 아니면 이렇게 허리 통증이나 그 위장관계 초음파 검사 같은 거 좀 해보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. 네네. 네.
근데 내과도 있고 가정의학과도 있고 한의사도 계시고 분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?
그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우선은 저는 여기 triage에 있긴 하지만 순환 역할을 좀 하고 있거든요.
네네.
몰리지 않게 하는 게 사실은 저희한테 가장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 한의적인 한방 침치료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으시면 그런 분들은 한방으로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.
네네. 네네. 네.
신경과나 마취통증의학과나 부위나 전체적으로 어디 부위가 좀 한정적으로 아니면 전체적으로 많이 봐야 하는지에 따라서 과를 나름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유, 고생하십시오. 화이팅 외치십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제일 고생하셨어요. 네. 오늘 환자 몇 명 왔어요?
저희 480명이요.
와, 정말 마지막까지 고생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우리는 이 팀이다.
자, 오늘 열심히 일하고 술 마시고, 야, 정말 정신없습니다. 네, 하지만 이를 통해서 단합대회도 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